물 탔는데.
네. 깨요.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.
이 세상에 반여강 집에서 왔는 아름이한테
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. 다 여자는 꽃이랍니다. 혼자 두지 말아요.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.
이제 끈적해야 돼.
10분 내로. 우리는 이렇게 넓은 마당이 필요합니다. 그래요, 믿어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세상 끝나도록.
근데 끈적 욕수야 저거.
늦어도 감사합니다.
한 먹어라 맛. 그래도 몸에 좋다.
네. 맛있습니다. 시원합니다.
쓰다가 안 했어.
나만의 남자, 나는 당신의 여자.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. 10분 내로.